제 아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서 바로 수행평가를 대비한 후 기말고사 준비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만약 고일 아들이 다시 초등학생이 된다면 무엇을 중점적으로 준비할지 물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우등생 고일이 말하는 내가 다시 초등학생이 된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아들은 지금 고일이고 충남 아산의 남녀공학 공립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 어떤 학교를 보낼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고등학교에서도 공부를 잘하는 편이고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평소 아이와 자주 대화를 나누는데 아빠는 초등교사이고 본인은 고등학생이니 서로의 학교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가 오늘 주제에 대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디까지나 제 아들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사는 지역이나 개인의 특성에 따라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고일이 말하는 내가 다시 초등학생이 된다면 첫째, ppt 만들어 보기입니다. 피피티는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의 줄임말로 흔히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프레젠테이션 소프트웨어로 파워포인트가 워낙 유명하니까 흔히 피피티라는 약어로 많이 사용합니다. 사실 초등에서는 피피티를 사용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육 학년 실과 시간 컴퓨터를 배우는데 담임 교사에 따라 조금 다뤄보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중고등학교에 진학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특히 고등학교의 경우 수행평가의 비중이 높습니다. 아무리 지필고사를 잘 봐도 수행평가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고등학교 아이들의 수행평가에서 피피티를 활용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에서 처음 피피티를 만들게 되면 생소하고 어렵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스마트폰은 익숙해서 안 보고도 문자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는데 정작 컴퓨터에는 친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컴퓨터 자판을 외우지 못해서 독수리 타법이 많고 피피티도 어려워합니다. 초등시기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피피티를 접해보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학교에서 매일 아침 활동 시간 두 명의 아이들에게 새소식 발표를 시킵니다. 삼월 초부터 시작했고 겨울방학 직전까지 하는 활동입니다. 아이들이 발표력과 자신감을 키워주기 위해 매일 두 명씩 돌아가며 앞에 나와서 발표를 시키는데 대부분 공책에 본인이 준비한 소식을 적어옵니다. 가끔 피피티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럴 때 폭풍 칭찬을 해주며 다른 아이들에게도 ppt 사용을 권장하는 편입니다. 둘째, 호기심을 가지고 더 찾아보기입니다. 심화 탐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국어 시간 윤동주의 시에 대해 배웠다면 집에서 윤동주의 다른 시들을 더 찾아보는 겁니다.
과학 시간 광합성에 대해 배웠으면 인터넷 검색이나 책을 통해 광합성을 보다 깊이 있게 알아보고, 곤충을 배웠다면 다른 곤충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심화된 내용들을 스스로 더 찾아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초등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중학교 때 조금 더 어려워지고 고등학교 때에는 완전 심화됩니다. 어릴 때부터 기초를 튼튼하게 닦아 놓는 게 중요하고 핵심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학년이 올라가며 내용이 심화될 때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의 경우 초등에서는 태조 왕건은 나라의 질서를 세우고 백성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여러 정책을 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읽기 자료로 북진정책, 혼인정책, 훈요 십조 등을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초등에서는 왕건의 구체적인 정책을 설명하지 않고 여러 가지 정책을 폈다는 정도로 나오며 약간 깊이 있는 내용은 읽기 자료로 처리합니다. 하지만 중고등학교에서는 왕건의 여러 가지 정책들을 구체적으로 소개합니다. 결혼정책, 사성정책, 기인제도, 사심관제도 등입니다. 수학도 아이들이 문제만 많이 풀며 문제집을 여러 권 끝내는 데 의의를 두면 안 됩니다. 문제를 깊이 생각하며 고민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고등학교 때 응용하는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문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너무 신나.
셋째, 내가 싫어하는 분야의 책도 읽어야 합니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요즘 초등 아이들은 책 읽는 자체를 싫어합니다. 아이들에게는 영원한 삶의 동반자, 스마트폰이 있어서 책 읽는 자체를 꺼려하는데 싫어하는 분야의 책을 읽으라고 하면 아마 책을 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일 아들이 초등학교 때를 되돌아봤을 때에는 독서 편식보다 내가 싫어하는 분야 혹은 여러 분야의 책을 골고루 읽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일은 사회시간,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등 동서양 철학자들의 사상을 깊이 있게 배웁니다. 초등시기 철학 동화책이나 철학자들의 위인전을 읽었다면 중고등 때 좀 더 쉽게 내용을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만 읽지 말고 가능하면 골고루 책을 읽는 게 분명 도움이 됩니다. 넷째, 학급 임원의 경험입니다. 학교마다 차이는 있는데 대부분 초등에서는 한 학기에 한 번씩 학급 임원 선거를 합니다. 아이들이 투표로 학급 회장과 부회장을 뽑습니다. 그리고 고학년 대상으로 전교 회장과 전교 부회장도 뽑게 됩니다. 예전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반장과 부반장을 하려면 어느 정도 공부를 잘해야 하고 부모님도 자주 학교에 와야 하는 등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추천 혹은 본인이 희망하면 누구나 학급 임원 선거에 나갈 수 있습니다.
사실 초등시기 학급 임원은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담임 선생님을 보조하고 친구들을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제가 그동안 경험한 바에 따르면 초등 때 학급 임원을 한 아이들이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진학해서도 계속 학급 임원을 하는 편입니다. 어떻게 하면 학급 임원에 당선되는지 경험을 통해 알고 계속 도전하는 것입니다. 초등 때의 학급 임원이 큰 메리트가 없는 반면 중고등학교에서의 학급 임원은 다릅니다. 특히 고등에서 학급 임원은 각 과목 선생님들과 친해질 수 있고 수행평가에서도 조금 유리합니다. 아무래도 교과 선생님들이 이름과 얼굴을 알고 있는 학급 임원에게는 수행평가를 할 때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리더십과 자신감을 키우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니 자녀에게 초등시기 학급 임원에 도전해보도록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지역교육청의 영재교육원에 다니면 좋습니다. 이건 지역마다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제 아들의 경우 충남 태안에서 생활할 때 초등 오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삼 년간 태안교육지원청의 영재교육원에 다녔습니다. 물론 사전에 시험에 통과해야 하고 경쟁률이 센 지역도 있습니다. 영재교육원에 다니면 학교의 수학과 과학, 정규 수업 시간 하지 못했던 다양한 실험과 관찰, 토론 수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프로젝트 활동을 한 후 학기 말 발표하는 시간을 갖는 등 유익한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교육청 영재교육원뿐 아니라 수도권에는 이와 비슷한 사설 프로그램들도 많은데 그런 과정을 경험해보며 아이는 본인의 진로와 적성에 대해 고민하는 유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우등생 고일이 말하는 내가 다시 초등학생이 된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제 아들의 사례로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ppt 만들어 보기. 둘째, 호기심을 가지고 더 찾아보기. 셋째, 내가 싫어하는 분야의 책도 읽어보기. 넷째, 학급 임원의 경험. 마지막 다섯째, 지역교육청의 영재교육원에 다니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